여름날 문득 창밖을 바라보니 강렬한 햇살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외출을 해야 하는데 그 뜨거운 햇볕이 부담스럽게 느껴졌어요. 거울을 보니 얼굴이 지쳐 보이고 나가기가 망설여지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런 날이면 자꾸 집에만 머물게 되고 활동량이 줄어들게 되죠. 그러던 어느 날 오래된 옷장 위에서 입고 있던 여름 페도라를 발견했습니다. 한참을 쓰지 않았던 모자였는데 문득 써보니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거울 속 내 모습이 마치 다른 사람처럼 생기가 돌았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랫동안 중장년과 노년층의 패션을 연구해온 스타일 컨설턴트입니다. 모자 하나가 주는 변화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단순히 햇빛을 가리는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표정과 분위기를 바꿔주고 외출에 자신감을 더해주는 아이템이죠. 그날 저는 오랜만에 그 모자를 쓰고 동네 산책을 나갔어요. 평소라면 더위 때문에 망설였을 시간이었지만 모자 덕분에 햇빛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우연히 만난 이웃이 오늘은 뭔가 달라 보여요. 얼굴이 환하고 젊어 보이네요. 말해주었어요. 그 말을 듣고 생각했어요. 모자 하나로 이렇게 달라 보일 수 있구나 하고요. 여러분도 경험 있으시죠? 작은 변화 하나가 하루의 기분을 완전히 바꿔놓고 외출이 즐거워지는 순간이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햇빛은 우리 피부와 건강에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제 고객 중 한 분은 칠십 대 중반이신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요즘 햇빛이 너무 강해서 외출하기가 겁이 나요. 그런데 모자를 쓰니 마음이 편해지고 외출이 즐거워지더라고요. 그 말씀이 참 공감됐어요. 우리 모두 비슷한 고민이 있으니까요. 오늘은 단순한 햇빛 가리개가 아닌 우리의 자신감을 높이고 외출을 즐겁게 만들어주는 여름 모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해요. 나이가 들수록 더 멋진 모습으로 일상을 즐기는 방법. 모자 하나로 시작하는 작은 변화에 대해 함께 알아보아요. 여름 모자가 필요한 진짜 이유, 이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름 모자는 단순히 멋을 위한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특히 우리 노년층에게는 건강을 지키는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햇빛이 강한 여름철에는 자외선 노출로 인한 피부 손상이 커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더 얇아지고 민감해지기 때문에 자외선의 영향을 더 크게 받게 되죠. 모자는 얼굴과 목 부분의 피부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강한 햇빛은 눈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특히 황반변성 같은 눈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챙이 있는 모자는 눈에 직접 들어오는 강한 빛을 차단해주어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체온 조절입니다. 머리는 체온 조절의 중추 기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름철 강한 햇빛에 머리가 직접 노출되면 체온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노년층은 체온 조절 기능이 젊은 사람들보다 약해져 있어 열사병이나 일사병의 위험이 더 높아요. 실제로 온열질환으로 응급실을 찾는 환자 중 팔십 대 이상 노인의 발생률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모자는 이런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자는 우리의 자신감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머리카락이 줄어들거나 하얗게 변하는 것에 신경 쓰이는 분들이 많으시죠. 모자는 이런 부분을 자연스럽게 가려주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모자 하나만 써도 외출할 때 자신감이 생기고 결과적으로 외출이 즐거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여름 모자는 단순한 패션 아이템을 넘어 건강을 지키고 자신감을 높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제 내 얼굴형에 맞는 모자를 찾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모자는 쓰는 순간 얼굴의 인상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얼굴형에 맞는 모자를 고르는 것이 중요해요. 먼저 둥근 얼굴형을 가진 분들은 어떤 모자가 어울릴까요? 둥근 얼굴은 부드러운 인상을 주지만 때로는 얼굴이 더 둥글어 보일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각진 느낌의 페도라나 챙이 좁은 모자가 얼굴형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특히 비대칭 챙이 있는 모자는 둥근 얼굴에 변화를 주어 더 세련되어 보이게 해요. 다음으로 각진 얼굴형을 가진 분들은 부드러운 곡선이 있는 모자가 잘 어울립니다. 둥근 챙이 있는 버킷햇이나 부드러운 라인의 캡 모자가 좋아요. 각진 얼굴에 강한 인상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긴 얼굴형을 가진 분들은 챙이 넓은 모자가 잘 어울려요. 넓은 챙은 얼굴의 길이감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 얼굴의 비율을 더 균형 있게 보이게 합니다. 반면에 세로로 높은 모자는 얼굴이 더 길어 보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하트형 얼굴, 즉 이마는 넓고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는 얼굴형은 작은 챙이 있는 모자나 베레모 스타일이 잘 어울립니다. 이런 모자들은 이마의 넓이를 자연스럽게 가려주면서 얼굴의 아래쪽 부분과 균형을 맞춰줘요. 그리고 타원형 얼굴은 거의 모든 모자와 잘 어울리는 편이에요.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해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자를 고를 때 얼굴형만큼 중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모자의 크기와 착용감입니다. 너무 작은 모자는 머리를 압박해 두통을 유발할 수 있고 너무 큰 모자는 자꾸 흘러내려 불편할 수 있어요. 특히 노년층은 머리의 혈액 순환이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꽉 조이는 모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자를 썼을 때 이마에 자국이 깊게 남거나 답답함을 느낀다면 사이즈가 작은 것이니 더 큰 사이즈를 선택하세요. 여름철에는 특히 통풍이 잘 되는 소재의 모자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면이나 리넨, 밀짚 같은 천연 소재는 땀을 잘 흡수하고 통풍이 잘 되어 여름철 모자로 적합합니다. 또한 모자를 오래 쓰고 있을 때는 한 시간에 한 번 정도는 모자를 벗어 두피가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자신의 얼굴형과 편안함을 고려해 모자를 선택하면 더 멋진 스타일링이 가능해집니다.
이제 일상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모자 스타일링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가벼운 산책이나 마트 쇼핑 같은 일상적인 외출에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이럴 때는 챙이 적당히 넓은 페도라나 버킷햇이 좋아요. 밝은 색상의 면 바지에 흰색이나 파스텔 톤의 셔츠를 입고 그 위에 베이지색이나 밝은 갈색 페도라를 써보세요. 모자 색상은 옷과 조화를 이루면서도 약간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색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너무 화려한 색상보다는 베이지, 네이비, 카키 같은 기본 색상이 다양한 옷과 잘 어울립니다. 제 칠십 대 고객 중 한 분은 이런 스타일로 매일 아침 산책을 하시는데 이웃들에게 멋쟁이로 통한다고 하셨어요. 두 번째는 가족 모임이나 친구와의 만남 같은 조금 더 특별한 자리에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이런 자리에는 조금 더 정돈된 느낌의 페도라가 잘 어울려요. 깔끔한 린넨 셔츠에 면 바지를 입고 진한 남색이나 검정색 페도라를 매치해보세요. 모자의 챙 부분을 약간 구부려서 연출하면 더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모자와 함께 가벼운 스카프나 손수건을 목에 둘러도 좋습니다. 한 육십 대 고객님은 이런 스타일로 동창회에 나갔더니 친구들이 요즘 젊어졌네라는 말을 많이 했다고 하셨어요. 세 번째는 더운 여름날 해변이나 공원에서의 여가 활동에 어울리는 스타일입니다. 이럴 때는 챙이 넓은 모자가 자외선 차단에 효과적이에요. 가볍고 시원한 반팔 셔츠나 티셔츠에 편안한 면 바지를 입고 밝은 색상의 넓은 챙 모자를 써보세요. 모자 아래 얼굴이 그늘져 보이기 때문에 밝은 색상의 옷을 입으면 전체적인 균형이 잘 맞아요. 이렇게 모자를 활용한 스타일링은 단순히 멋을 내는 것을 넘어 실용적인 측면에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모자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체온 상승을 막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요. 제가 만난 많은 고객분들의 실제 사례를 통해 모자 하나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나눠볼게요. 첫 번째 사례는 칠십 대 중반의 김 선생님 이야기입니다. 김 선생님은 평생 교직에 계시다가 퇴직하신 후 집에만 계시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특히 여름철에는 더위와 강한 햇빛 때문에 외출을 거의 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김 선생님께 통풍이 잘 되는 밝은 베이지색 페도라를 권해드렸어요. 처음에는 이 나이에 모자라니 어색할 것 같아요. 망설이셨죠. 하지만 한번 써보시고는 생각이 바뀌셨어요. 모자를 쓰니 얼굴에 그늘이 생겨 시원해 보였고 무엇보다 햇빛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그 후로 김 선생님은 매일 아침 모자를 쓰고 동네 한 바퀴를 산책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한 달 후에 만났을 때 김 선생님은 요즘 걷는 시간이 늘어나니 몸이 가벼워진 것 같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단순히 모자 하나가 생활 패턴을 바꾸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사례였어요. 두 번째 사례는 육십 대 후반의 박 여사님 이야기입니다. 박 여사님은 평소 패션에 관심이 많으셨지만 나이가 들면서 자신감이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특히 머리가 많이 하얗게 변하면서 외출할 때 자신의 모습이 신경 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박 여사님께 다양한 모자를 시도해 보시라고 권해드렸어요. 특히 얼굴형에 맞는 모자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렸죠. 박 여사님은 타원형 얼굴이셔서 다양한 모자가 잘 어울렸는데 특히 네이비색 버킷햇이 정말 잘 어울렸어요. 모자를 쓰니 하얀 머리카락에 대한 신경도 덜 쓰이고 오히려 모자가 스타일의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그 후로 박 여사님은 모자 컬렉션을 늘려가며 다양한 스타일링을 즐기게 되셨어요. 모자 하나로 이렇게 자신감이 생길 줄 몰랐어요. 박 여사님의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팔십 대 초반의 이 할아버님 이야기입니다. 이 할아버님은 평생 농사일을 하셔서 햇빛에 많이 노출된 피부를 가지고 계셨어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과 검진에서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이 심하다는 이야기를 들으셨죠. 의사 선생님께서 외출 시 모자 착용을 권하셨지만 어떤 모자가 좋을지 몰라 망설이고 계셨습니다. 저는 이 할아버님께 챙이 넓고 목까지 가려주는 특수 기능성 모자를 추천해드렸어요. 처음에는 좀 촌스러워 보이지 않을까 걱정하셨지만 건강을 위해 시도해보기로 하셨죠. 놀랍게도 이 할아버님은 그 모자가 너무 마음에 드셨고 이제는 외출할 때 꼭 챙기신다고 해요. 모자 덕분에 더 오래 밖에 있을 수 있어 좋아요. 손자들과 공원에 가는 시간도 늘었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사례들을 보면 모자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우리의 생활 방식과 건강, 자신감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아이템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작은 변화지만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힘이 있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오래 써도 질리지 않는 모자 고르는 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모자는 잘 고르면 여러 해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좋은 투자 아이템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모자가 오래 써도 질리지 않을까요? 첫째, 고품질 소재의 모자를 선택하세요. 좋은 소재의 모자는 형태가 오래 유지되고 세탁해도 변형이 적어요. 천연 소재인 면, 리넨, 밀짚 등은 통풍성이 좋고 오래 사용해도 질리지 않는 클래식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여름용 모자는 통풍이 잘 되는 소재가 중요해요. 둘째, 중립적인 색상을 선택하세요. 베이지, 네이비, 검정, 카키와 같은 기본 색상은 어떤 옷과도 잘 어울리고 유행을 타지 않아요. 화려한 색상의 모자도 매력적이지만 오래 사용할 모자라면 기본 색상이 실용적입니다. 셋째, 클래식한 디자인을 선택하세요.
너무 트렌디한 디자인은 유행이 지나면 입기 어려울 수 있어요. 페도라, bucket hat, 파나마햇 같은 클래식한 스타일은 수십 년간 사랑받아온 디자인으로 오래 써도 촌스럽지 않아요. 넷째, 얼굴형에 잘 맞는 모자를 선택하세요. 아무리 좋은 모자라도 자신의 얼굴형과 어울리지 않으면 자주 쓰지 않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얼굴형별 모자 선택 팁을 참고하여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모자를 고르세요. 다섯째, 편안한 착용감을 확인하세요. 모자는 오래 쓰게 될 아이템이니 편안함이 가장 중요해요. 특히 노년층은 머리의 혈액 순환이 중요하므로 너무 꽉 조이지 않는 모자를 선택하세요. 여름철에는 모자를 오래 쓸 경우 한 시간에 한 번씩은 벗어서 두피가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관리가 쉬운 모자를 선택하세요. 세탁이 가능하거나 간단히 닦아서 사용할 수 있는 모자가 좋아요. 특히 여름철에는 땀으로 인해 모자가 쉽게 더러워질 수 있으니 관리가 편한 모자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째, 모자를 보관할 때는 형태가 변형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모자 전용 보관함이나 걸이를 사용하면 모자의 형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특히 밀짚 모자나 페도라는 형태가 변형되면 원상복구가 어려울 수 있으니 보관에 신경 써주세요. 이렇게 모자를 잘 선택하고 관리하면 여러 계절, 여러 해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좋은 동반자가 됩니다. 모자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스타일을 완성하며 자신감을 높여주는 중요한 아이템이에요. 지금까지 여름 모자의 필요성부터 얼굴형에 맞는 모자 찾기, 스타일링 방법, 실제 사례, 그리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모자 고르는 법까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여름 모자 하나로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단순히 더위를 피하는 것을 넘어 더 자신감 있고 활기찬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모자 하나가 가져오는 변화가 여러분의 일상을 더 즐겁고 건강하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멋진 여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